제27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최고 앨범상 아이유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네, 최고의 앨범상 주인공 아이유 축하드립니다. 팔레트로 다채로운 음악을 보여주며 올 한 해를 빛낸 가수죠.
네, 데뷔 10주년을 맞이한 네 번째 정규 앨범 팔레트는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
국내 최정상 여성 솔로 가수의 자리로 성장한 만큼 앞으로의 음악도 기대됩니다. 자.
안녕하세요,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서가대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또 이렇게 너무 좋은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작년에 팔레트라는 앨범을 만들면서 너무너무 소중한 수고를 더해주신 아이유 팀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아티스트분들 정말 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가 지금 드라마 촬영 중에 왔는데 오늘 좋은 상 받아오라고 촬영 중간에 흔쾌히 또 다녀오는 걸 허락해주신 저희 나의 아저씨 드라마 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 유애나 너무 사랑하고 <laughs> 고맙습니다. 올해도 다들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